저는 그냥 그 재민 캐릭터 다가갈 때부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따뜻함, 경원이에 대한 마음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게 영화상에는 그냥 도망간 것처럼 나왔지만 제가 황재민 역할 캐릭터 다가갈 때는 그 생각을 했어요. 일단 내가 살아야 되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빚부터 갚고 작업한 다음에 번 돈으로 경원이를 케어하자. 약간 그 마음으로 저는 연기를 해서 병원 앞에서 경원이 만났을 때도 되게 당당하게 여기 어떻게 왔냐라고 약간 저 스스로 명분이 생겨서 약간 좀 그거였던 것 같아요.
그러기엔 꽃게가게에서는 너무